비겁하다! 이젠 내 차례다!
망가뜨려주겠어.
이건 놔!
dudupoptoy!
덤벼라!
멍청하군.
맛 좀 봐라!
감히?
혼내주마! 엽! 간다!
봐주지 않겠어.
가소롭군.
보통이 아니군.
이제 항복하시지!
Oh no! 소환!
혼내주마.
덤벼라!
간다. 받아라!
지금이 기회다! 음! 어림없다! 비겁하다! 이젠 내 차례다!
망가뜨려주겠어.
이건 놔!
변신!
Oh no!
좋았어.
정말 고마워.
감히.
맛 좀 봐라.
내 차례군. 엽!
소용없다.
아직 끝나지 않았다.
이제 끝이다.
예. <laughs>